그 부분이 뭐 어.
뭐 최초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겠지만 아무튼 그 반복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사실은 거기에 불을 지핀 게 이제 몰래카메라가
어. 그렇죠. 이범학 씨의 몰래카메라를 기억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두 눈 생생히 기억합니다.
음, 음.
그게 퀴즈 아카데미.
그렇죠.
퀴즈 아카데미를 패러디해서 그게 굉장히 그, 그 당시 고학력 하시는 분들이 소위 스카이 나오신 분들이 나와서 문제를 푸는 어? 아크로폴리스 팀도 있고 막 기억이 납니다. 근데 거기 이범학 씨가 나가셔서 문제를 내는 사람이었죠?
가을 첫 개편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당시에는 아나운서가 이제 엠씨를 하셨거든.
네, 했는데. 예.
근데 저는 이제 완전 신인이니까 데뷔한 지 두 달인가 석 달밖에 안 됐으니까 내가 그 몰래카메라 걸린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아예 없어요, 사실은 진짜로.
예. 어어어어. 어.
근데 가을 첫 개편이라고 이경규 씨가 들어오는 거지.
어.
그래서 한치의 의심도 안 했어요.
예.
아, 이제부터 재미, 재밌게 하려고 하나, 하는 모양이구나.
개편이 됐구나. 어, 어.
근데 지금 같으면 이렇게 문제를 지나가 보니까 미리 읽어보라고 줘야 되는데 그냥 즉석에서 그냥 뭐
어. 그걸 안 읽어, 그냥, 그냥 즉석에서 줬어. 생각나시는 문제가 뭐가 있었어요?
첫 번째 문제는 정확한 문제, 그 대학생이 푸는 문제고 두 번째 문제가 지엔피는 국민 총 생산액이죠.
예. 어.
그렇다면 세 발의 피는 뭘까요?
이런 거였어요. 근데 이제 너무 재밌었던 거는 그렇게 읽고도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우리 매, 매니저가 <laughs> 들어가기 전에 너무 겁을 주는 거야. 야, 이건 녹화 방송인데도 너 이거 엔지 나면 큰일 난다. 이, 이 피디 선생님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라 엔지 나면 너는 쌍욕을 먹을 수도 있으니까 넌 절대 엔지 나면 안 된다.
어.
그러니까 겁을 먹고 들어가가지고 글자니까 보고 읽은 거야.
어, 그냥 어, 내용을 잘 모르고 그냥.
처음에는. 에, 머릿속에 내용이 안 들어가는 거죠.
어.
그냥 쑥 그냥.
문제가 또 어떤 문제 있었어요? 기억나는 거.
이 더하기는 덧니죠. 이 빼기 이는 합죽입니다. 그렇다면 삼 더하기 삼은 뭘까요? 서울대팀 계속 육이요. 네, 맞습니다. 자, 다음 영작을 해석하십시오. I love you, you love me. 이상, 이상한 거야, 내가 이제부터는. 이게 왜 이런 문제가 내가 나가야 되지?
어, 야, 정말 재밌다.
음, 마지막에. 예.
근데 그게 나가고 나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전 그걸 찍고 집에 가면서 매니저한테 막 화를 냈어요.
어. 음.
형, 나를 이렇게 바보 같은, 얼마나 바보로 볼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러고 들어갔는데 다행히 방송되고 나서 절 바보라고 보기보다는 어, 저놈 참 순수하다라고 봐주셔서 순, 순풍에 바람을 확 집어넣은 격이 됐죠.
정말 순수한, 순수하다. 어. 아. 오늘 일 위 얘기를 하다 보니까 골프를 안 치고 있는데요. 자, 이제 골프를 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삼 번 홀입니다. 파쓰리인데요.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벙커들이 좀 많이 있네요. 그리고 거리가 좀 짧으면 영락없이 왼쪽으로 가면 벙커고요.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고 있습니다. 네. 아유, 스윙이, 스윙, 이 허리는 활처럼 잘 휘어집니다, 지금. 이범학 프로.
와, 잘 맞았다.
오, 괜찮아요?
네.
오, 괜찮아요?
짧아.
벙커인가요?
벙커인가요?
아, 벙커 아니야.
아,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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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어. 야, 좋습니다. 예, 거리가 괜찮습니다. 그래도 아, 저 정도면 뭐 충분합니다.
원하는 못했어.
저기 원래 저렇게 아슬아슬하게 벙커에 들어가면 저기서 이제 함성이 납니다. 어. 그럼 한 남자가 나오죠. 벙커.
어, 비슷한데?
고맙습니다.
저번에 제가 붙이겠습니다.
어, 진짜로요?
진짜 붙이겠습니다.
어, 좋아요.
백오십 백오십 미터인데 이건 조금 짧은 게 좋아요.
백오십사 미터입니다.
짧은 게 오르막 퍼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린이나 맞았으면 좋겠는데요. 오, 야.
어, 너무 오른쪽 가는데?
어, 오른쪽.
밀리네.
벙커.
벙커 너무. 아, 거리는 맞았는데.
야, 거리 맞았네.
아, 밀렸다.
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예.
잘했습니다. 예.
아쉽네.
자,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삼 번 홀에 자, 왔습니다. 제가. 파쓰리인데요. two on을 과연 할 것인가? 러프여서요. 십 퍼센트의 힘을 받습니다만 이십 미터 정도 남았을 땐 거의 그게 이 미터 상관이기 때문에 큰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지도를 한번 보시면, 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등고선이 있죠. 그 이제 흘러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안 보일 때는 요거, 요거 네모난 거 딱 누르시면 라이가 좀 보이죠. 아, 좀 약간 급격하게 내려가는 느낌이죠. 그래서 왼쪽을 좀 보고요.
말 많으면 또 실수하던데. <laughs>
저 라인을 보려면 이십까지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위에 내리막이 있기 때문에 십육, 십육 미터 정도에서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
오, 잘 떨어뜨렸어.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아, 못 올라가네요. 높이가 있어가지고.
아, not bad.
사, 삼, 이.
아, 괜찮아. 저 정도면 뭐 선방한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자, 삼 미터.
선방한 것 같아.
파하기 쉽지 않겠는데?
사 점 이 미터 아니야.
내리막이라.
음. 잘했어.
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